미장이 하락을 회복하는 듯 보였는데 또 트럼프가 소셜미디어에 중국과의 식용유 무역을 중단할 수도 있다는 언급에 하락해버렸어요. 어제 미장은 엄청 혼란스러워서 우리도 따라서 흘러내릴 줄 알았는데 다행히 디커플링 되고 있어요.
그러게 말이다. 정말 다행이야. 파월이 연설에서 금리 인하 가능성을 시사했지만 오래가지 못했지. 시장이 아직은 크게 반응하고 있지 않지만 셧다운과 미중 무역 갈등이 오래 지속되면 투자자들이 위험회피 성향을 드러내게 될 텐데 둘 다 빨리 해결되길 바라지만 그게 힘들다면 둘 중에 하나라도 빨리 해결되는 모습을 보여야 할 텐데 말이다.
이번 라운드는 중국이 좀 앞서가는 것 같아요. 중국은 미국 대두를 비롯한 농산품 다각화에 성공하는 듯한 모습이고 미국의 반도체 하드웨어나 소프트웨어에서도 자립화를 하려는 노력을 보이고 있잖아요. 그에 비해서 미국 쪽은 중국의 희토류 규제에 특별한 대응책이 없는 것 같아요.
지금으로서는 그래 보이긴 하지만 미국이 가진 무기가 많으니까 어떻게 반격을 하게 될지 모르겠구나. 우리 입장에서는 서로 반격은 그만하고 화해 무드로 가야 할 텐데 고래 싸움에 새우등 터지는 꼴인데 우리가 어찌해 볼 수 있는 게 없으니 답답할 따름이구나.
그러게 말이에요. 싸움은 둘이 하고 있는데 괜히 우리 한화오션에 날벼락이 쳤지 뭐예요. 다행히 주가는 떨어지지 않았지만 중국이 추가 규제나 장기화될 경우 얼마나 주가가 버틸지 모르는 일이잖아요.
IMF도 세계 경제가 걱정한 만큼 나쁘진 않지만 자산시장이 닷컴 버블을 언급하면서 매우 위험한 상황이라는 뉘앙스로 발표했어. 물론 IMF든 월드뱅크든 권위 있는 기관에서 발표한다고 다 들어맞는 건 아니지만 세계의 석학들이 모여서 데이터를 보고 발표하는 거니까 절대 무시하고 넘어가선 안 되겠지.
IMF가 경제 전망이 하락 추이를 보이고 있다는 것도 결국은 인플레이션 때문이잖아요. 물가를 걱정하는 건데 트럼프가 유가를 낮춰서 물가를 잡으려고 많이 노력하고 있잖아요. 물가에서 유가가 중요하게 작용한다고 알고 있는데 실제로 지금 유가도 내려가고 있고요. 그럼 인플레이션도 안정세에 들어서지 않을까요? 그리고 또 놀라운 게 인플레이션이나 디플레이션 같은 경제 현상이 정부에서 잡으려고 하면 잡을 수 있는 거였어요.
미국이 전략 비축유를 방출하고 생산을 확대하는 방식을 병행하는 모습이야. 이건 단기적으로는 물가를 잡는 듯한 모습을 보일 수도 있고 물가의 유가가 핵심축인 것도 맞아. 하지만 물가는 유가만으로 잡을 수 있는 게 아니고 서비스 물가도 잡아야 해. 특히 미국이나 유럽 같은 선진국들의 물가 압력은 임금 상승 요인도 크거든. 금리 인하를 해서 고용을 높이면 소득이 올라서 물가는 더 잡히지 않을 수가 있지.
이래저래 정부도 머리 많이 쓰고 있군요. 생각만 해도 머리가 아파와요. 이런 상황에서 전쟁 이슈라도 또 터지면 또 혼란의 도가니탕이 되겠어요. 오늘 거래 대금은 13조 원달러 환율은 외환당국의 개입이 예상된 상황 속에서 1,421원을 기록했다. 확인할 수는 없지만 우리 외환당국은 1,430원을 넘지 않게 하려는 생각인 듯하다. 코스피는 또 한 번 하이 레코드를 기록해서 3,659포인트까지 올랐다가 3,657포인트로 장을 마감했다. 개인은 차익 실현으로 매도 포지션을 취했고 외국인과 기관이 모두 받아내면서 지수를 상승시켰다. 유가를 떨어뜨리고 있는 상황에서 전쟁까지 종전되면 좋을 텐데 이제 겨우 하마스와의 종전선언이 됐으니 정말 갈 길이 먼 것 같다. 하마스와의 종전도 며칠 지켜봐야 되고 아직 헤즈볼라나 후티 반군과는 여전히 무력 충돌 중이니 한숨만 나올 뿐이다. 셧다운이라도 빨리 끝냈으면 좋겠구나.